드라마 속 한국어. 韓劇裡面的韓文。
아유, 아저씨. 그 누구세요? 아유, 아저씨. 그 누구세요? 그 누구세요? 야, 뭐 하는 거야? 야, 뭐 하는 거야? 야! 너 진짜 왜 이래? 너 진짜 왜 이래? 대박, 대박, 대박. 어머, 어머. 잘 됐다, 얘. 어머, 어머. 잘 됐다, 얘. 음, 녀석, 녀석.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야, 너 죽을래? 야, 너 죽을래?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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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, 그지.